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삼성출판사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삼성출판사 주가가 많이 떨어졌네요. 지금 상당히 많이 저점을 바닥을 주가 고점에 많이 떨어지면서 현재 바닥을 현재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이제 과거에 보면은 핑크퐁의 아기상어로 유명한 출판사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오늘 나왔던 이슈죠. 10월 11일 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한강 노벨문학상 수상의 출판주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소설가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 이후 국내 출판사 업체 기업들이 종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동사와 함께 예스24와 동사와 함께 S24 그리고 밀리의서재, 한세 예스24 홀딩스, 예림당 등 출판 관련주가 일제히 급등하고 있다. 전날 스웨덴 한림원은 올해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소설가 한강을 선정했다. 발표 직후 교보문고와 예스24 등의 온라인 사이트는 관련서 주문이 폭주하면서 한때 사이트가 마비되거나 접속에 차질을 빚기도 했다. 출판사 실시간 베스트셀러 순위도 한강의 작품이 독차지하고 있다. 출판계는 이번 소식이 침체 중인 국내 도서시장의 단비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호재로 작용됐다 보시면 되겠고, 자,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한번 추세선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을 쭉 연결합니다. 현재 어떻죠? 하락 추세를 드디어 돌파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한번, 자, 고점 돌파 시도를 했습니다. 고점 돌파 시도를 했는데 그때 돌파를 실패를 했습니다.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서 매물대 맞고 떨어지면서 현재는 첫 번째 돌파 시도 실패했고요. 자, 두 번째 하락 추세 돌파 시도했는데 그때도 실패했습니다. 자, 세 번째 시도도 실패했고요. 이번에 네 번째 만에 드디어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하락 추세선 돌파선 상태에서 현재 주가 위치 보면 몇 번째 바닥이냐. 자, 상승 전에 자, 첫 번째 바닥, 그리고 최근에 8월 6일 날 두 번째 바닥, 그리고 최근에 다시 또 세 번째 바닥 확인하면서 현재는 3중 바닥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외바닥, 쌍바닥, 다중바닥이 있습니다. 외바닥 같은 경우는 진흙바닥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늪이죠. 늪에 빠졌을 때는 혼자서 빠져나오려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게 늪의 특징입니다. 그게 바로 외바닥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쌍바닥 같은 경우는 모래바다로 보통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상누각이라는 한자 성어 있는 것처럼 모래 위에 건물을 지으면 다소 불안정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삼중바닥 이상을 다중바닥이라는데 다중바닥을 시장에서는 락바텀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바위 바닥이라는 거죠. 그만큼 튼튼한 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삼중바닥 이상 다중바닥이기 때문에 현재는 상당히 견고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하락 추세선을 드디어 돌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현재 구간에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또 오늘 또 거래량이 좀 터졌죠? 평상시보다 상당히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대량과 터졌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관심을 가진 것도 방법이 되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바닥권에서 강하게 상승할 때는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일단 관심주에 넣어 놓으셨다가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셔서 분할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삼중바닥에서 다중바닥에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에서 잡아볼 만한 위치다. 고점에 잡으셔가지고 물리신 분도 여기서 단가를 내릴 수 있는 위치라 보시면 되고, 신규로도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위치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 14.24% 상승하면서 16,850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17,500원, 2차 저항대 19,000원, 그 위에 20,000원과 21,500원, 23,000원, 25,000원, 26,000원 구간이 됐습니다. 26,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6,000원, 2차 지지대 14,500원, 그 밑에 13,500원과 13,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셔서 분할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6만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가 최근에 다시 팔면서 현재는 트레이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은 동사에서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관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평상시 거래량이 자 만주에서 5만 주, 끼케야 만주에서 5만 주, 보통 만주 내외가 대부분입니다. 만주 내외가 대부분인데 오늘 167만 주 대량 거래 터졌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많은 비중을 넣는다기보다는 공부한다는 생각으로만 접근하시 바랍니다. 소량으로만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 바랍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점심값 번다, 저녁값 번다, 담배값 번다, 커피값 번다, 뭐 소주값 번다, 이런 생각으로만 조금씩만 대응하시 바랍니다. 많은 비중을 실으면은 나중에 들어가기도 힘들지만은 빠져나오기도 힘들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많은 비중보다는 소량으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2.78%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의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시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았는데요. 동사의 최대 지분율은 60.7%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60% 이상 최대주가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 440억 원대에서 작년 410억 원대 소폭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당기순이익은 160억 원대에서 80억 원대 나왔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자, 작년 2분기부터 계속 영업이익 기준으로 좀 소량 적자입니다. 뭐 1억 원에서 뭐 2억 원, 4억 원 소량 적자가 현재 지속 중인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든지 한번 폭발적으로 실적이 나오면 흑자 전환이 가능할 정도로 소량의 적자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18%, 유보율은 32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부채비율 18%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무차입 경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떻습니까? 부채비율은 18%밖에 안 되고 유보율은 3200%가 넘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적자더라도 당기순이익이 흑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EPS가 나오는 거죠. 작년 EPS 875원입니다. BPS는 16,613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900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900원이면 10배면 9,000원입니다. 예, 18,000원 PER 20배 구간이 됐죠. 현재는 PER 한 18배, 19배 구간이 됐습니다. 뭐 적정 주가 수준은 PER 한 15배에서 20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는 딱 적정 주가 수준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점 대비 주가가 많이 떨어졌지만은 그렇다고 저평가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경향을 가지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강 작가가 노벨상을 수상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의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출판 쪽에서 93%, 휴게소 사업부에서 16%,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다 관련된 출판 사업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2002년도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문구 및 패션 디자인 제품과 제조, 유통을 하는 회사가 있고요. 물류관리업을 하는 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동사 배당을 주나 한번 볼까요? 자, 동사 보시게 되면 배당을 꾸준히 200원씩 줬습니다.
자, 현재 주가 16,000원대입니다. 그러면은 자, 1%면 160원이란 거죠. 그러니까 한 대략적으로 한 1.5% 정도 현재 기준에서 1.5% 배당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배당을 안 주는 것보다 당연히 좋죠. 배당 안 주는 기업들 상당히 많습니다. 중소형주 중에서 배당 안 주는 상당히 많은데 그래도 그에 비해서는 동사는 그래도 배당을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출판사 오늘 종가 16,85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15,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15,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BPS가 5.4% 감소했습니다. 모멘텀은 한강 작가가 노벨문학상 수상했다 관련돼 가지고 온라인 사이트가 현재 주문이 폭주되면서 사이트가 마비될 정도라 합니다. 그래서 현재 모멘텀으로 발동되고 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는 상당히 저점 위치에서 기술적 반등구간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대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69.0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96.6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구간에 도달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자, 1차는 목표가 2만원, 2차 목표가 23,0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가 1차는 16,000원, 2차는 14,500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삼성 출판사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